속회는 감리교회가 남긴 중요한 유산 중에 하나입니다. 웨슬리 목사님께서 감리교회 운동을 시작할 때 감리교인들의 영성에 가장 필요한 것으로서 속회제도를 고안을 하였습니다. 이 속회제도가 이제 소그룹 운동으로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에 우리 감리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단들에서도 이것을 기초로 해서 구역 예배로 발전시키기도 하고 이제 가정교회 시스템으로 발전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새로운 형태로 속회 교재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상수훈을 기초로 해서 우리 속회 교재들을 만들고 또 이렇게 영상 보조 자료들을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교재를 잘 이용하시고 또 보조 영상 자료들을 잘 이용하셔서 우리 속회 사역에 보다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온 교우가 함께 영성이 깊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악과 어두움이 날마다 넘쳐나고 있음을 경험합니다. 바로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사회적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썩어져가는 곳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사는 것이 빛의 삶을 사는 것일까요? 또 어떤 삶이 소금의 삶을 사는 것일까요? 이번 속회 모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빛과 소금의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발견하고 나아가 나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를 함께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국의 어떤 목사님께서 기독교 방송국에서 주관하는 토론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 청취자로부터 걸려온 전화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방송국에 전화를 건 사람은 어느 집사님이었는데 교회를 안 나간 지 한 칠 년 정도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물었죠. 왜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에 나가지 않고 계시냐? 그러니까 그 집사님께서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기가 교회를 나가지 않기로 결심한 것이 교회와 또 기독교인들 때문에 나라가 큰 혼란에 빠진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신문이나 티비를 보면 사회에 큰 문제가 되는 그런 일들이 종종 거기 나오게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때마다 거의 예외 없이 기독교인들이 이 범죄의 주인공들이었다는 겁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살고 자신을 희생하며 살라고 가르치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기독교인들이 그런 대형 스캔들에 연루되어 손에 수갑을 차고 감옥에 가는 것이 정말로 이해가 안 되었다는 겁니다. 기독교인의 이중성, 이 문제 때문에 이걸 견디지 못해서 오랫동안 그렇게 교회를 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의 슬픈 현실이죠. 예상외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착각을 하며 삽니다. 교회 안에서만 문제없이 살면 그것으로 믿음이 좋은 거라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나는 영혼 구원만 받으면 되지 다른 것들은 별로 필요치 않다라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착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은 교회 안의 모습과 교회 밖의 모습이 똑같은 것, 교회 안의 신앙이 교회 밖의 삶으로 그대로 연결이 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개인의 차원에 머무는 종교가 아니라 철저히 사회적 종교인 것입니다. 살아있는 기독교는 언제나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십삼 절의 의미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을 뿐이니라. 이 구절은 두 가지 중요한 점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는 교회 존재 목적입니다. 교회는 교회 자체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깥 사회를 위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기독교인이 대사회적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언론에서 밟히고, 사업에서 밟히고, 학교에서 밟히고, 또 세상 사람들의 기본 생각에서 밟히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안, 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 우리가 마땅히 맺어야 할 열매를 맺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밖에 내던져 버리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걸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라 그걸 모아다가 불태워 버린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구원받은 교회라고 하면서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또 세상에서 마땅히 맺어야 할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우리는 버림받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현재 기독교의 모습이 바로 그런 것이 아닙니까? 아, 구한말 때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는 기독교인이 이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당시 민족을 위해 큰 일을 한 사람들 대부분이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일운동 때 발표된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한 사람이 삼십삼 명인데 그중 열여섯, 십육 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또한 당시에 기독교에서 학교와 병원, 고아원 이런 것들을 비롯한 수많은 사회시설을 교회에서 지어주었습니다. 그야말로 희망이 없던 한국에서 소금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기독교가 사회의 존경을 받습니까? 존경을 받기는커녕 표현하기도 창피한 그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명령하신 교회의 존재 이유, 기독교의 존재 이유를 완전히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회 속으로 들어가서 소금이 되어 사회의 부패를 막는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가 세상의 부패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깥 사회에서 일어나는 온갖 추잡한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일어나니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좋게 볼 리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시각을 바꿔야 됩니다. 기독교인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소금의 역할을 잃으면 땅에 버려져 밟힙니다. 우리가 소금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을 때 세상의 부패를 막고 그리스도의 거룩을 전하는 참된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자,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우리가 정말 빛이라면 사람들이 우리를 아, 몰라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빛이라면 다른 사람들이 알 수밖에 없습니다. 숲속에서, 캄캄한 숲에서 성냥불을 켠다고 합시다. 저 멀리서도 당연히 알아볼 수밖에 없죠. 빛은 스스로를 숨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빛이라는 것 자체가 어둠과 반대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불을 켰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면 이게 뭘 의미합니까? 나는 빛이 아니라는 뜻이죠. 실제로는 어둠인데 빛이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숨겨질 수 있는 종교는 기독교가 아니고 숨겨질 수 있는 신자는 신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의 빛이 숨겨지는 것은 절대로 주님의 뜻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이 이 사실을 강조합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등불의 존재 이유, 바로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절대 말 아래에 들어가 숨으면 안 됩니다. 등불을 켰다면 반드시 등경 위에 두어서 집안을 밝게 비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회적 종교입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에 들어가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는 그런 사회적 종교입니다. 이제 우리의 정체성을 똑바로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적극적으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빛의 역할을 감당할 때 그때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어두운 세상이 우리를 통해 주님께로 인도됩니다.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 되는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